네이버 카페에 글 쓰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카페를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습니다. 저는 한국 shipsiilkang 카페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shipsiilkang 카페에 글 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hipsiilkang을 검색해서 네이버 카페에 들어옵니다. 한국 shipsiilkang 카페이고요. 하단에 보면 연필 모양이 있습니다. 글쓰기가 있는 거죠. 이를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 게시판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여기 상단에 게시판을 선택하세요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면 렌즈가 있어요. 이 렌즈를 클릭해서 사진을 첨부합니다. 제목을 입력하고 내용을 입력을 해줍니다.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게시판을 선택하고 사진을 선택하고 제목과 내용 이 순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 글을 클릭합니다. 사진과 컷 및 영상을 선택을 해줍니다. 이 부분 눌러주면 되겠죠? 클릭. 카테고리가 사진 및 컷 영상이 되었고요. 하단에 카메라 렌즈를 클릭합니다. 렌즈 클릭. 면 내가 올려주고 싶은 글을 올릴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자, 이 동그란 부분 있죠? 이 동그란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연계 첨부로 되어져 있는데요. 내가 선택할 때마다 늘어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네, 똑같은 사이즈인데 다 틀리게 찍었죠. 이렇게 하고 제가 열 개를 선택했죠. 여기에 열 개가 첨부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첨부 클릭. 사진이 올라갔죠. 예쁘게 잘 찍었죠? 제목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 움직이는 것을 커서라고 하는데 제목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죠. 여기에다가 일일초 꽃 이름입니다. 원추 천인국, 원추 천인국, 그리고 미국 수국입니다. 미국 수국 아나벨.
그 다음에 자, 얘를 복사를 해서 복사. 자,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해줍니다. 왜냐고요? 내용을 쓰기 위한 것이죠. 저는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처음에 들어가는 이미지가 무엇이 되냐면 대표 이미지가 되는 거예요. 자, 대표 이미지 바꾸고 싶으면 눌러만 주면 됩니다. 하얀색으로 변했죠. 하얀색. 이것을 초록색으로 바꿔야지 대표 이미지가 되는 거예요. 예쁘죠? 저는 얘로 대표 이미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쁘죠? 네, 아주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고 상단에 등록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간단하게. 자, 등록 상단에 초록색 등록을 눌러줍니다. 지금 올린 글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여기 일일 제가 방금 올린 것이 여기 들어가 있죠. 간단합니다. 잘 모르겠으면 이 화면을 되돌려서 보면 됩니다. 하단에 연필 모양을 눌러서 글쓰기를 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